안녕하세요, 여러분.
이삿짐을 불러야 되는 거야?
이번엔 노블럭스 삼 탄, 삼 탄 와봤습니다. 금식이들은 못 간, 금모타 한번 해볼게요. 아, 왜 거꾸로 됐어? 아, 진짜.
분리가 안 돼?
이렇게 해야 되는데. 아, 진짜. 좀 재설정 해야. 맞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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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지. 음, 워럽 해야겠어. 저거, 저거, 왔다 갔다, 왔다 갔다, 왔다 갔다, 왔다 갔다, 왔다 갔다. <clears throat> 아, 진짜 이상해. 오지야, 오지, 맞지, 맞지. 아, 제가 오지의 챌린지 좀 해야겠어요. 오지의 챌린지 좀 해볼게요. <clears throat> 감정 표현에서 예? 모찌야, 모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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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찌. 야, 아바타 좀 바꿔야겠네. 아바타를 바꾸래요. 하려면 내 아바타로 바꾸래요. 맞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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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지. 맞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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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맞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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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맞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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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맞지, 맞지, 맞지. 어, 뭐지? 치송. 맞지, 맞지, 맞지. 이거 저한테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? 아, 근데 로벅스 너무 비싸. <clears throat> 평화님처럼 하고 싶은데. 근데 이렇게 하면 맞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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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엠지야, 맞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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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맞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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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요미야, 맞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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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지. 웬 김났어, 응? 아, 이거는 로벅스 웃긴 오인데. 맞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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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이야, 맞지, 맞지, 맞지. 뭐 할까요? 빠잉.